자, 오늘 어, 하나님 나라의 조연들 어떤 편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김은혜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침례신학대학교의 김은혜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교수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쉬시나요?
오늘이요?
네.
네.
오늘 왜요?
연, 내일까지 연휴라.
내일까지 연휴잖아요.
아, 출근을 안 하니까요.
<laughs>
<laughs> 학교에.
어, 어, 어차피 안 하니까, 어,
아, 아, 영상
네.
그러네요.
강의 그러면은 어디서 하세요?
집에서 저는 작업해서 올려요.
아, 세상에. 아,
그러니까 일 학기는 다 그냥 영상 강의인 것 같아요.
아, 또 미뤄졌어요, 저희도.
그쵸.
그러니까요.
네.
아.
어, 힘드시죠?
음. <laughs>
이제 좀 익숙해지지 않으셨어요?
아. <laughs> 네, 오늘도 웃지요, 그냥.
다, 다크, 네.
<laughs>
다크서클이 조금 보이 생기셨네요.
아, 그래요. 잘 가리고 온다고 왔는데.
네. <laughs> 하나님 나라의 조연들, 아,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주시는 건가요?
<laughs> 네, 이제 오늘하고 다음 주까지 우리가 이제까지는 남자 제자들 중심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여성분들을 좀 소개해드릴까 해요.
네. 아. 네.
여성들.
네.
네.
여성들 누가 있을까요? 음.
여성 그러면은 뭐, 어, 많이 몇 사람, 딱 떠오르는 사람 몇 사람 있습니다.
음.
음.
제일 흔한 마리아.
어, 누구? <laughs> 제르난 마리아, 네.
<laughs> 네.
뭐, 네, 거기서 멈추죠. 왜냐면 오늘 주제가 <laughs> 네,
<laughs> 마리아. 네. 네.
마리아, 뭐,
흔녀 중에 흔녀.
네.
어,
<laughs> 흔녀
<laughs> 네,
어.
마리아들.
정, 진짜 많잖아요.
네, 마리아들.
이게 헷갈려요. 그 마리아가 이 마리아가 이 마리아가 저 마리아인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밖에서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가 마리아야 하면 다 돌아볼 것 같은.
음, 네, 제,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요.
저희 학교 대학 다닐 때 <laughs>
네.
아, 맞아요.
은혜야 하면은 <laughs> 몇 명씩
어, 몇 명이
음, 그러니까요.
뒤돌아보고 이랬거든요.
동시에 돌아봐는.
네, 그런 흔녀긴 한데 아까 여기 국장님이 소개하실 때 뭐 우리가 인생에서 조연들이 참 많다 하셨는데요.
자. 네. 네.
실은 예수님만 주인공이고 우리
<laughs>
다 줘요?
어차피 다 조연이에요.
아, 다 어차피 인생이 다 조연이죠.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어차피 줘요.
맞아요.
그런데 그 예수님하고 엮이게 되면 어, 흔한 사람인데 누구나 다 조연인데 참 흔치 않은 참 주연 같은 인생을 살게 되는 법이잖아요.
어. 음.
네.
네.
뭐 특히 남자가 여자를 잘 만나야 된다라는 말.
그렇죠.
네,
네.
네.
요즘 그런 얘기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닌가요?
가끔 네. 큰, 아, 큰일 나요.
요새는,
아,
봐.
음, 요새는 또 그러면 안 되던데.
어, 요즘은 뭐 여권이 남권보다
음.
그렇죠.
크기 때문에
아,
음, 네.
<laughs>
네.
<laughs>
남자가 여자 잘 만나야죠.
사람을 잘 만나야 되는데 <laughs>
그렇죠. 사람을 잘 만나야죠.
그렇죠. 네.
예수님이 마리아들을 되게 잘 만났어요.
어,
어, 그런데요.
음.
이렇게 가만히 보면 성경에 마리아가 참 많잖아요.
네, 네, 네.
헷갈려요.
헷갈려요. 좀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여기 다섯 손가락으로 정리를 좀 해볼까 해요.
오, 정리가 되는군요.
아, 다섯 손가락으로요? 어, 네.
네, 네. 예수님의 탄생이랑 관련된 엄지 <laughs> 마리아가 있고요.
음.
아, 네.
그다음에 예수님의 일생이랑 관련된 요 세 마리아가 있어요.
네. 어, 네. 일생과 관련된.
어.
그리고 예수님 이후에 마리아들이 이제 있어요.
아, 그 이후에.
어.
네.
그냥 그 성경 기자가 마리아 A, 마리아 B 이렇게 해주셨으면 참 좋았을 걸.
<laughs> 참 좋았을 걸.
<laughs> 그러니까요.
네, 참 헷갈리는데요.
네.
네.
워낙 흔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네요.
정말. 음.
엄지.
자, 그럼
네,
어.
엄지.
엄지.
그럼 이게 순서로 하면 이제 엄마 마리아네요?
네.
네, 엄마 마리아인데요.
네.
엄마 마리아에 대한 얘기가 제일 자세하게 나오는 데가 누가복음이에요. 거기 일 장이에요.
음.
근데 천사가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해주면서 찾아오면서 어, 첫 인사가 은혜를 받은 자여 안녕하십니까?
네. 음.
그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음.
라고 이제 대화를 트고 나서 이렇게 쭉 그 태어날 아기는 어떤 분이 될 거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로 일컬음 받을 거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네. 음. 네.
음.
그리고 나서 인제 예수님이 탄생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음.
그럼요, 그럼요. 어, 근데 이제 첫 인사가 은혜를 받은 자여 라고 말을 건네면서
네.
음.
네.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라는 임마누엘의 인사를 건네잖아요.
음.
근데 사실 그 뒤에 이어지는 <laughs> 얘기들을 마리아가 듣다 보면 어, 은혜를 받았다고 하기엔 좀 황당한 얘기들이잖아요.
네. 좀, 좀 당황스러운 건가요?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 엄지 마리아가 단순히 순서상 첫 번째일 뿐만이 아니라 음, 어떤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는 순종의 면에서 봐도 진짜 엄지척이거든요.
네. 네. 아, 이 마리아가?
음.
음, 음, 음.
아.
어.
그러니까 얘기를 다 듣고 나서 반응할 때 <laughs> 주님, 그러니까 당황했어요.
네.
원문에 보면 주어 동사가 없어요. 말을 다 못 맺는데
음. 우리가 너무 당황이 되면 그렇게 되죠.
네. 어어.
네.
네, 네, 네. 어, 보십시오. 주님의 여종 해놓고 당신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어.
어.
라고 반응해요, 마리아가.
어.
그러니까 주의 여종이오니 어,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어.
성경엔 되게 차분하게 이렇게 읽히잖아요.
어. 네.
그런 상황은 아니었어요. 음.
어.
음. 그러면 이제 순서상으로는 첫 번째로 말한 거지만 순종으로도 엄지척인 마리아였다라는
엄지.
네, 네,
최고다.
거잖아요.
네.
음.
어.
그러면 이제 아까 엄지는 그런 엄, 마리아고 이제
네, 엄마 마리아.
엄마 마리아.
검지 이제 마리아.
검지 마리아가
네.
검지 마리아.
어, 이거 아마 제가 생각하기엔 극동방송 여기 퀴즈에
네.
네.
나왔을 것 같아요.
억지, 억지. 아, 그렇죠.
어, 내가 마리아 뭐 이런 걸로.
아, 마리.
어, 뭐 그런 걸로. <laughs> 내가 마리아?
오늘은 마리아.
오늘은 마리아.
아, 저런 거 되게 지
그래서 마리아. <laughs>
또, 네, 그리고 이제, 이제 막, 막 달란 말이야.
하지 말란 말이야.
어, 그쵸.
<laughs> 네,
<laughs>
<laughs> 막
누군지
네,
달란 말이야.
아시겠죠?
네.
네.
네, 막달라 마리아인데요.
어.
음.
어, 막 달란 마리아라기보다 실제로 막 주던 마리아였어요.
아, 이름은 막달라 마리아지만.
음.
네, 네. 어, 귀신 들렸다가, 그러니까 질병에도 걸려 있다가, 보통 이렇게 귀신은 그냥 단순히 정신병만 가져오는 게 아니라 어떤 질병도 같이 가져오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귀신과 질병에서 예수님이 놓아주신 사람이거든요. 이 막달라 마리아가.
네.
그 뒤로 예수님의 전도 사역을 같이 따라다니면서 후원하고 제물로 섬겼던 마리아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어 볼 때 제자들이야, 남자들이야, 뭐
아. 그러니까.
네.
지금처럼 호텔이 잘 돼 있는 것도 아닐 텐데
<laughs>
네.
같이 다니는 건 그래도 이분은 대체 어떻게 따라다녔을까 싶어요.
그 숙식이 쪼끔 힘들 것
그러니까요.
그쵸.
같아요, 여잔데.
네.
음, 음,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제, 여자들뿐만 아니라 사실 따라다닌 제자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네.
네.
기본적으로 열두 명 있었고, 뭐 누가복음에는 칠십 명의 제자들도 있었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무리들이 함께하면서 그 당시에 겉옷이 있어요.
네.
어, 그 속에 속옷을 입고 이제 겉옷을 입는데 겉옷이 이렇게 튜닉처럼 담요 같은 옷이에요. 그래서
음.
음.
들판에서 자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럼 그걸 이렇게
그러면
아.
풀어가지고 덮어요?
네, 그러니까 낮에는 옷으로 입고 밤에는 이제 덮고 자는
어.
이불처럼?
건데요. 네.
어.
음, 그런데 이제 어쨌든 숙식이 예수님이 이를테면 가장이신 거잖아요. 그 제자
그렇죠.
네, 네.
그룹에. 그러니까 부담감과 책임감이 엄청나셨을 거란 말이에요.
예.
음.
근데 매번 오병이어처럼 <laughs> 빵을 만들어서 기적을 베푸시진 않았으니까
아.
음, 음.
어 네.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단 얘기예요. 그만큼.
아.
음.
음.
그럼 혹시 막달라 마리아가 그렇게 해서 섬기는 역할 부담을
네, 막달라 마- 음, 음.
아.
덜어 드린 게 된 거나요?
그럼요. <laughs> 재물이 있는 곳에 정말 마음이 있다고, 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에 의해서
음.
음.
귀신에서 노임받았잖아요.
네.
그리고 전적으로 자기 재물과 인생을 그분께 헌신해요. 그래서
아.
음.
예수님 전도팀을 보면 예수님이 계시고 그리고 제자들이 있었고 여자들이 있었어요. 섬기는. 이 세 팀이 이제 한 팀으로 이루어져서 사역했던 건데요.
네. 음. 네.
누가복음 팔 장 일, 이, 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각 성과 촌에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세요.
음.
네.
복음을 전하실 때 열두 제자가 함께 했고 또 여러 여자가 함께 하면서 자기들의 소유로 저희를 섬기더라 라고 하셨어요.
음.
근데 이 섬기다라는 말이 이제 동사로는 디아코네오고 명사로는 디아코노스인데 우리말로 집사님이에요.
아 네.
음.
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 중에 되게 유명한 말씀이 아, 인자가 온 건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에게 주려 함이다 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이때 섬긴다는 말도 디아코네오예요. <clears throat>
음.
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아마 지금 부르면 어, 예수 목사님 또는 예수
네.
음.
장로님이 아니라 <laughs> 예수
네.
음.
예수 집사님.
집사님.
음.
네.
어.
다 자기를 다 털어서 섬겨주셨으니까
네.
음.
그것처럼 막달라 마리아도 그렇게 자기를 다 털어서 예수님을 섬긴, 음, 두
어. 음.
아 그러니까 검지 마리아는 다 섬기는 마리아였군요.
번째 마리아. 네,
음.
어.
섬기는 마리아.
네.
그러면 인제 또 중지로 가야 되겠네요.
제일 긴 손가락.
네. 중지 마리아.
네, 제일 길고 뭐 제일 예
제일 굵고,
어.
굵고
좀 이쁜가?
네.
<laughs> 뭔가 <laughs> 쭉 뻗은?
간, 조금 애매한 손가락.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이 마리아는 베다니 마리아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베다니 마리아.
네, 형제들도 사실 유명해요.
네.
왜냐면 예수님이 이 삼남매를 다 사랑하셨거든요.
음.
어.
오빠 나사로,
아, 네.
네.
언니 마르다,
마르다.
네.
그리고 이제 동생 마리아인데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는 아니었는데 예수님이 그 동네, 베다니 동네에 방문하실 때마다 어, 그때마다 발치에 앉아서 이렇게 배우는 데 열심을 냈던 어떤
음.
음.
제자 마리아예요.
네.
그러니까 예, 누가복음에 보면 마르다가 음식 준비로 막 분주한데 마르, 마리아는
네.
네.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말씀 듣는데 열중하고 있으니까 좀 도와주게 해주세요 라고 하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어 네. 네.
네, 그것처럼 캐릭터가 되게 분명했어요. 제자 마리아예요.
제자 마리아.
네, 제자 마리아고 또 나사로를 살려주신 이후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며칠 전에 다시 그 베다니 마을에 방문하세요.
어. 네.
음.
그때 이제 잔치를 벌이거든요. 예수님을 위해서.
네.
그 자리에서 그분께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씻어드려요.
음.
그러니까 아마 오빠를 살려주신 것에 대한 특별한 감사를 좀 표현했던 것
음.
음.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이면은 삼백 일치 임금이거든요.
네.
어.
그렇게 비싼
어우.
<gasps> 어, 그거를.
그냥 낭비를 그냥 예수님께 쏟아부었던
네.
네.
그동안에 모은 적금 다 부은 거네요.
다 해약해서
그니까, 어.
다 해약해서 쏟아버리신 거네요.
네, 예수님께 다 올인한 그
몰빵.
네.
자리에서 <laughs> 네, 그랬던 마리아.
<laughs> 네.
어, 특색은 진짜 중지처럼 뭐 아까 어, 딱히 하는 일 없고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어떤 전적인 제자의 모습을 보인다는 것, 그리고 그냥 몰빵해서
음. 음. 네. 네. 네.
네.
예수님께 다, 다 쏟아드렸다는 거, 그래서 가운데 올만하죠.
네. 어, 그러니까 제자, 그러니까 선, 제자로서 우뚝 섰던,
아우.
네, 우뚝 섰던.
우뚝 섰던 마리아. 네. 자, 그러면 이제 또 약지 마리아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여기가 참 헷갈려요.
여기가 헷갈리나요?
음.
네, 십자가 곁에 마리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음. 네.
실은 십자가 곁에 최소한 세 명의 마리아가 있었어요.
음.
어.
일단 엄지랑 <laughs> 검지 마리아,
네.
그렇죠. 엄, 엄마가 있었을 거고.
네. 어, 다 있어. 어.
엄마랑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가
막, 음, 네.
음.
있었고, 그리고 또 다른 마리아인데요. 어, 이거는 마태, 마가, 요한을 좀 합쳐서 봐-, 보게 되는데, 일단 누가복음에는 여자들의 이름이 안 나오거든요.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 이 십자가 곁에 있었다, 그러니까 멀리서 바라보고 있었다라고 하고, 마태랑 마가복음에는 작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라고 해요.
네.
음, 음.
음.
요한복음에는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라고 해요.
음.
어.
그래서 이 둘을 따로 볼 건지, 왜냐하면 워낙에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이 많았어요.
아, 네.
많았으니까.
음. 그리고 마리아는 워낙 흔한 이름이었으니까 두 사람이 다른 사람일 수도 있는데, 같은 사람이라고 볼 경우에는 세 가지 설이 있어요.
아, 네. 네.
음.
아.
일단 예수님 제자 중에서 야고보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작은 야고보라고 얘기했으니까
음.
음.
일단은 사람들이 작은 야고보 하면 누군지 딱
어.
음, 네.
안다라는 얘기거든요.
음, 음.
어, 네, 네.
그럴 만한 알려진 인물은 예수님 제자, 열두 제자 중에 한 야고보였겠죠?
네.
음.
그럼 큰 야고보는 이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고, 작은 야고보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사, 그 작은 야고보의 엄마였다라는 설이 한 가지가
음.
아, 있고요.
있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좀 이상할 거예요.
네.
<laughs> 근데 예수님의 친엄마 마리아였다. 이
음.
아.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가.
아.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요한복음에는 분명히 친모가 있었다라고 말하는데, 마태랑 마가복음에는 그 예수님 엄마 마리아가 십자가 곁에 계셨다란 말이 없어요.
음.
근데 예수님의 형제들의 이름이 야고보, 요, 요셉, 그리고 시몬, 유다거든요.
음.
정확히 일, 이 번이 맞아떨어지잖아요.
음. 네.
음.
아, 그래서 이걸 합쳐가지고 어, 예수님의 친엄마 마리아였을 것이다 라는
아. 음.
아.
설도 있고요.
음.
그냥 또 다른 제삼의
네.
음.
마리아였을 것이다.
음.
음.
그래서 제일 헷갈리긴 하는데 어쨌든 확실한 건 십자가 곁에 있었던 마리아.
네.
음.
아, 그냥 그렇게 외우면 되겠네요.
음.
십자가 곁에 마리아.
뭐
네, 네.
어.
약지인 이유가 있나요?
어.
약지인 이유는요.
어, 제가 정리하면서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갑자기 그 얘기하면서 아, 그럼 왜 약주를 갔을까?
아, 먼저 갔나요? 어. 어.
이게 참 궁금했는데 그럼 조금 이따 듣는 걸로.
어, 왜? 어, 그런가요?
네.
자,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